어떤 공이든 내가 따라가면 잡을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들게 만드는 그런 장갑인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자, 영국에는 골키퍼 용품들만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브랜드들이 몇 개 있는데 대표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애용하는 더원, 작년에 제가 리뷰를 진행했던 튜토, 오늘 소개해드릴 이 셀즈라는 세 가지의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셀즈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퀄리티 높은 골키퍼 장갑으로 정평이 나 있고 케일러스 나바스, 닉 포프, 샘 존스톤 선수 등 EPL 정상급 선수들이 선택하고 있는 그런 장갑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할 장갑은 바로 셀즈의 토탈 컨택트 아쿠아 얼티메이트 골키퍼 장갑입니다. 장갑을 한번 보시면 일단 디자인 자체부터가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흰색과 하늘색의 깔끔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컷 형태는 expanse cut이라고 하는데 roll finger, negative, 그리고 flat palm의 장점만을 합쳐 개발한 컷으로 최적의 편안함과 볼 접촉 면적을 극대화시킨 컷 형태라고 합니다. 손가락을 보시면 약간 삼지창같이 처음 보는 컷 형태인데 재밌게 생겼네요. 볼이 딱 잘 잡힐 것 같은 그런 컷 형태입니다. 자, 3.5mm의 라텍스와 4mm의 cushioning이 들어간 에디션 울트라 마그넷 라텍스는 이 셀즈의 최상급 라텍스로 아쿠아라는 이름답게 이 물기가 있을 때 더욱 강력한 그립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개발한 신기술 아웃라스 테크놀로지가 장갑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체온에 따라 열기를 흡수 또는 방출해서 신체 온도의 균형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이면 대박입니다. 보시면 이게 정말 보통 장갑들은 손 등 부분이 메쉬 형태로 제작되어 있는데 요 놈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뽀송뽀송한 것들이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아마도 열기를 방출하고 흡수하는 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 짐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목은 네오프렌 손목 밴드를 사용했고 1단 스트랩이 적용이 되었고요. 펀칭 존은 라텍스 펀칭 존으로 이루어져 있고 크게 뭐 특별할 건 없는 그런 일반 라텍스 펀칭 존입니다. 무게는 제가 달아봤는데 120g 정도로 보통 무게를 가지고 있고 손가락 보호 기능인 핑거 세이브는 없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장갑을 한국에서는 단 한 곳 크레이지 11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은 15만 9천 원으로 정말 사악한 편이죠. 그래서 사실 선수가 아니라면 입문하기가 힘든 그런 골키퍼 장갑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다행히 번개장터에서 10만 원, 원래 택배비 별도였는데 택포 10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예전부터 껴보고 싶은 이 셀즈 골키퍼 장갑 지금 바로 한번 실착을 해보고 느낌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장갑은 10호예요, 10호. 제가 원래 9호를 끼는데 중고 마켓의 특성상 9호가 없어서 10호라도 샀습니다. 손가락이 조금 남는다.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 근데 제가 원래 이 손가락을 조금 남게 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일단은 공이 굉장히 좀 잘 잡힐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과연 값어치를 해줄지 착용해 보겠습니다. 오이, 뭔가 손가락이 커진 느낌? 공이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이 손이 엄청 커져서 공이 딱 잘 잡힐 것 같은, one hand도 무리 없이 딱. 헤이. 자, 참고로 pre-wash를 한번 해왔습니다. 새 장갑이라 pre-wash 한번 했다는 점. 네. 어이, 손이 커진 느낌. 어이. 오, 느낌이 좋다. 헤이. 오, 이 손바닥이 확실히 딱 커 놓으니까 이러고 있으면 잡히는 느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 뒤에서도 손 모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서 손 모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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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조금 더 센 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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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이! 물건입니다. 아, 정말 물건이네요. 일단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면적이 잡혀 있다 보니까 손을 딱 대고 있으면 슝 빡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굉장히 캐칭감이 좋네요. 왜 많은 EPL 프로 선수들이 이 브랜드를 선택하는지 알 것만 같아요. 이게 라텍스 자체가 끈적이는 라텍스는 아니거든요, 절대로. 근데 정말 뻑뻑한 느낌으로 공이 미끄러지지 않는 매력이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9호였다면 더 안정적인 캐칭감을 느낄 수 있는 장갑일 것 같아요. 공을 계속 잡아보고 싶네요. 좀 더 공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오늘의 장갑 처음 리뷰해보는 브랜드였습니다. 바로 셀즈의 토탈 컨택트 아쿠아 얼티메이트 제품을 끼고 약 1시간가량 운동을 진행해봤는데 이놈 여러분 진짜 물건입니다. 명품이에요. 일단 제가 가장 좋았던 점은 바로 이 라텍스였어요. 아쿠아라는 이름 그리고 상세 설명에도 물기가 있을 때 최상의 그립력을 보여준다 라고는 돼 있었지만 1시간가량 운동을 하면서 제가 물을 한 번도 뿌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뻑뻑한 느낌의 라텍스가 공을 전혀 미끄럽지 않게 잡아주면서 라텍스 이름 그대로 마그넷, 자석 같은 그런 느낌이 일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다이빙을 뜨고 이 손바닥을 굉장히 많이 짚으면서 일어났는데 지금 보시면은 라텍스에 크게 마모가 없어요. 손바닥이나 손끝에 까짐이 하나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K 인조 잔디에서 가장 적합한 라텍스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제 최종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점을 뺀 이유는 역시 가격 때문이에요. 자, 15만 9천 원이면 요즘 유니온에서 이 가성비 장갑으로 나온 제품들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사실 선수가 아니라면 15만 9천 원을 장갑에 태우기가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10점 만점에 1점을 뺀 9점 드리도록 하겠고, 앞으로도 장갑을 계속 리뷰하면서 더욱 다양한 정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adiós. 셀즈.